지금 소수서원 가는 겁니다.
이네요. 다 위인분.
주세봉.
역사책에 나왔던 이름들 다시 한 번씩 보게 되네.
와, 유명한 분들이다. 아.
이분들이 여기 책서의 서원에서 공부.
음.
아, 시원시원하다. 이런 게 우리나라 나무라면서요?
오! 이야, 나무다.
어,
서원 안에 이거 옛날부터 있었던 거잖아요.
그렇죠.
어마어마하다, 굵기가.
네. 걸 여유가 없어서.
이 나무가 제일 멋있구만.
이야, 멋있다. 세상에 나무 좀 봐.
이야, 진짜 멋있다.
와. 와, 멋있다.
물이 말래. 자, 은행나무 한번 찍어봐. 저게 저 거위들이. 어, 너무 좋아.
오백 년 된 나무래요. 이게 무슨 나무지? 은행나무 같은데? 어, 은행나무예요. 오, 오백 년 됐대요. 이야, 소수서원 은행나무. 비 오기 시작하네요. 지금 나가야 됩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오고 싶은 곳이에요. 야, 우리나라 역사 공부하기 너무 좋으네요. <laughs>